안녕하세요. 마음으로청지사 유중환입니다. 이번 시간은 유튜브에서 핸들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핸들이 뭐냐면 유튜브 주소가 있어요. 여러분들 위쪽에 보시면 유튜브 주소가 굉장히 많이 복잡하잖아요. 이 주소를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주 메인 유튜브에 들어가서 이렇게 가운데쯤에 보면 채널 맞춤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맞춤 설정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런 세 가지 정도가 뜨게 되는데요. 레이아웃, 브랜딩, 기본 설정 이렇게 뜨게 돼요. 이 기본 설정에서 자, 이름 마음으로 청소년 지도사 요거를 뭐 짧게 만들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름으로 다시 바꿀 수가 있는데 이게 14일 내에 한 두 번 정도만 바꿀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밑에 핸들을 한번 볼게요. 여기 핸들이라고 있지요. 골뱅이 그다음에 유스 워커라고 되어져 있지요. 청소년 지도사. 자, 요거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물론 채널이 유명해져서 이름만 얘기하더라도 쉽게 채널을 찾아볼 수도 있기는 하지만 그렇지 않는 분들에게 이제 쉽게 채널을 알려주려고 하면 자, 요거를 짧게 만들면 채널의 이름을 알려줄 수 있을 거예요. 채널 검색하기에 들어가서 골뱅이 유스 워커를 치면 다이렉트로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다른 데 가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청소년 지도사가 이렇게 딱 뜨잖아요. 근데 저 유스워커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 제 것뿐만 아니라 다른 채널들도 이렇게 뜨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핸들, 이제 여기 주소 보면 풀 주소는 이렇게 youtube.com 골뱅이 유스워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한번 좀 바꿔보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남양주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근무를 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유튜브를 또 활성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남양주시 청소년 수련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에도 제가 자, 지금 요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지금 채널이 예전에 복잡하게 되어져 있었는데 여기 가운데 보면 골뱅이 유스TV KR, 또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청소년 유튜브 채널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의의지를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핸들을 바꿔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운영하는 핸들을 바꿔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제 채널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다시 채널 맞춤 설정을 들어가서 자, 레이아웃이라고 되어져 있죠. 이제 비구독자 대상 채널 트레일러라고 되어져 있는데 청소년 지도사에 관련된 걸 검색을 하다가 제일 처음으로 볼 수 있는 영상을 요걸로 넣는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구독을 하고 다시 재방문하는 사람들한테 추천하는 동영상이 이제 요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청자 맞춤 컨텐츠 뭐 이렇게 되어 추천 이렇게 되어지는 게 있고요. 추천 섹션이라고 되어져서 제가 내 채널에서는 요것들을 좀 대부분 보여주고 싶어 하는 것들을 이렇게 밑에다가 정렬을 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브랜딩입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로고를 집어넣고 채널 아트를 뒤에 집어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자, 동영상 워터마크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저는 그냥 위에 있는 로고를 아래쪽에 이렇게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기본 정보 보겠습니다. 네, 제 채널의 이름, 그리고 핸들 주소, 그 다음에 제 채널은 이런 채널입니다 라는 내용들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그 채널 URL, 맞춤형 채널 URL 한국말로 이렇게 넣는 것도 넣어 넣었고요. 그 다음에 링크라는 게 있어요. 제가 채널을 지금 3개 정도 운영을 하는데요. 그 주소를 또 링크를 할 수 있도록 저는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캡컷PC 청지사 유튜버, 제가 예전에 몇 년 전에 운영했던 힐링 잉글리시 영어 채널을 같이 링크해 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락처 정보, 자, 이렇게 그 이메일 주소를 추가해서 넣어놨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핸들 주소를 아주 간단하게 입력하는 방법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운영하는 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